그 확장성이라고 볼 것 같아요. 향후에 뭐 이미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모두가 알다시피 너무 많이 빠르게 변하는 것처럼 뭐 RFID 기능이라든지 뭐 커터라든지 rewinder라든지 아마 향후에는 뭐 verifier라든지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추가로 필드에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도록 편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제품은 이번에 출시된 MC9300이라는 제품이고요. 기존에 저희 라인업 중에서 best selling 모델인 MC92N0라는 것이 있는데 그의 후속 제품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92N0가 가지고 있던 장점을 살리고 좀 부족했던 부분들을 보완해서 나온 제품이고요. 이제 일단 안드로이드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Zebra 신제품 발표를 진행했었는데요. 기존에 이제 하드웨어 신제품 외에 Zebra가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솔루션에 대해서 새로운 제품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